팔십 년 전통의 법랑 강자 에지리 레모 시리즈입니다. 법랑하면 에지리인 거 다 아시죠? 근데 법랑이 뭔지 아세요?
뭔데요?
금속에 유리질 세라믹을 얇게 입힌 걸 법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볍고 열 전도율이 높고 세균 번식 안 하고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는데요. 이유식 용기로 많이 쓰이는 법랑입니다.
네네.
네?
레모 소개해주세요.
아, 네. 색상은 아이보리, 탄베이지, 로지핑크, 애쉬그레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컬러가 너무 이뻐서 조리 후에 바로 식탁에 올려도 다른 데코가 필요 없고요. 법랑이 염분과 산에 강하거든요. 그래서 한식 요리할 때 딱입니다.
인덕션 돼요?
네, 가스레인지, 인덕션, 오븐, 에어프라이어 다 사용 가능합니다. 요게 머그, 입 닿는 부분이 아주 깔끔해요. 시리얼 볼, 믹싱볼, 눈금이 있습니다. 일 리터까지 물을 담을 수 있어요. 라운드 플레이트, 사각 트레이입니다. 거름망도 있고요. 콜렌더, 다용도로 쓰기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밀크팬, 눈금이 있고요. 누들팟인데요. 누들팟은 뚜껑이 있어요. 국물을 버리기 좋게 구멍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스퀘어팟인데요. 이게 만능입니다.
뭐가요?
라면 끓이고 뭐 데치기도 좋고요. 이렇게 튀김망도 있어서 튀김 요리하기도 아주 편해요. 그리고 이런 뚜껑도 있거든요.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보관하기도 아주 편해요.